우승할까 봐.
응.
아, 그 사람도 아니다. 더 막자. 더 막자. 막아, 막아. 아, 아니다. 제발.
오래 못 산다, 우리.
응. 제발. 제발. 더 막아라. 막아라. 그 다음, 지호 또 기다려. 지호. 몸이. 제발, 제발, 제발. 지호 발끝에 달렸다. 지호야. 지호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와! <laughs> 아니, 멀었다. <laughs> 언제 다음이다. 끝나는 그제 끝내야지. 어, 한 시간.
못 넘, 이기는 거지.
어, 못 넘어, 우리가. 아, 이기, 이기는 거 아니야?
동우야. 동우야.
제발, 동우, 동우, 동우. 동우 하나만 막자, 동우야. 아, 감독님 오른쪽 했는데.
아, 맞네.
어.
원준이다. 소영이, 소영이, 눈 감고. 소영아, 고개 들라. <laughs> 고개를 들라. <laughs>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원준 한다. 원준 한다. 소영아, 했다! 했다. 지웅이 대미의 장식을.
제발 동호야 막아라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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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아! 지윤아, 지윤아, 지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지웅이 지금 상태면 충분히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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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다. 지웅이 한다. 예, 예! 오, 됐다, 됐다. <laughs> 나도 세던데. 제발 끝내자. 끝내자 그냥. 동호 이렇게 좀 움직이지. 동호야, 제발.
근데 안 계신다.
어. <laughs> 미인이 어딨나? 미인이 어딨니? 아, 저 다 찍고 누구? <laughs>
아니, 아빠.
지야.
이 사람이.
제발, 시윤아. 시윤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와! 창민이다, 창민. 동호야, 막자. 창민이다. 믿어라, 언니 믿어라. <laughs> 지금 효인이 믿어라 하잖아.
와, 벌써 눈물 나네.
음. 아, 너무 긴장돼. 와!
아니, 병 걸리겠다.
아, 자들 봐라, 자들 못 본다. 아, 읽었는데, 읽었는데, 맞지? 또 돌아오나, 설마. 또 돌아온다! <laughs> 또 돌아온다! 또 돌아온다! 어, 어떡해.
어, 어머, 너무.
또. 아, 나. 동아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
저도 괜찮다.
응, 그래, 그래, 그래.
잘했다. 어, 여기까지 올린 거 어디고.
응.
잘했다.
찼다! 와! 와 이라노, 와 이라노. 갑자기 왜 이래. 팔 분째다. 아, 또 다시 온다. 나 어떡해. 아, 입 바삭바삭 마른다. 진짜. 끝난 거야?
괜찮아!
너무 깔아찼다.
괜찮다. 괜찮다, 괜찮다.
아쉽다. 어쩔 수 없다.